아, 조센지. 라멘 호로록 호로록. 키무치 없다 데스네.
뭐? 라면에 김치가 없다고?
아, 조센지. 인터넷 데스네. 느리느리 쿠다사이.
아니, 인터넷이 왜 이렇게 느린 거야?
아, 조센지. 커피 데스네. 홀짝홀짝 노노 데키나이.
식구에 커, 커, 커피를 못 마시게 한다고?
난다요. 다마르 다마르 데스네. 아, 조센지. 소주 홀짝홀짝 노노 데키나이.
삼겹살에 소주를 못 마시게 한다고?
조센지 난다요. 뚜껑 사요나라.
요거트 먹을 때 뚜껑 핥는 건 국룰인데?
아, 조센지. 핸드폰 노노 데스네.
똥 쌀 때 핸드폰이 없으면 똥이 안 나와!
아이, 조센지. 닦기 못한다 데스까?